우선은 콩을 삶아줄 건데 재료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가 맵쌀가루, 그 다음에 콩, 소, 설탕, 소금, 그 다음에 여유소금입니다. 여유소금은 콩에 같이 넣어서 우리 같이 삶아줄 거예요. 우선은 준비한 냄비가 있는데 저희가 이천이십 년에 냄비를 추가로 가져와라 라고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시험장에서는 한 개의 냄비가 주어집니다. 한 개의 냄비가 주어지지만 내가 쓴 냄비를 사용하고 싶을 때는 하나 더 가져가시면 되시는 거예요. 지급받은 콩 백육십 그램을 집어넣습니다. 넣고 소금을 이 그램 정도 넣습니다. 물을 너무 많이 넣을 경우엔 끓이는 시간이 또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작하고 조금 더 위인 양의 물을 조금 넣어줄게요. 콩은 너무 삶지 않을 경우에는 떡에서도 약간 설익은 느낌이 날 수 있고요. 그리고 너무 많이 익게 되면은 또 색깔이 많이 변하기 때문에 약 오 분에서 십 분 사이로 끓여줍니다. 경우는 키친타올을 깔고 그 다음에 시루밋을 깝니다. 그래서 옆으로 제껴놓을게요.
원래대로라면 얘 지금 불을 올린 상태에서 저희가 물 주는 방법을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지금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 물 끓는 소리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설명을 잘 들으실 수 없으실 것 같아서 물 주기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쌀가루 백 그램당 소금은 일 그램이 들어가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설기에 넣을 소금의 양은 총, 어, 쌀가루가 칠백 그램이기 때문에 소금은 칠 그램을 넣습니다. 이때 칠 그램을 바로 여기다 넣을 경우에는 소-, 소금이 군데군데 몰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스푼으로 얼추 넣어서 녹여서 넣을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세 스푼 정도만 넣고요. 많이 저어줍니다. 얼추 다 녹았다 싶으면 여기다가 더 부어줍니다. 물이 모자랄 것 같아서 한 스푼을 더 넣어서, 그래서 넣어서 네, 넣어줬어요. 총 네 스푼 들어갔어요. 비벼주실 건데 비빌 때 손을 쌀가루에 넣을 때는 항상 손을 약간 이렇게 모양으로 비벼주시고 쌀가루를 비빌 땐 누르지 않고 누르지 않고 비벼줍니다. 쌀가루를 돌려주고요. 주먹 쥐어서 펼쳐서 흔들었을 때 되게 쉽게 으스러지면 물이 모자란 겁니다. 물을 조금 더 넣어 볼게요. 이렇게 저었을 때 윗면에는 알갱이가 많아 보이지만 살짝 걷어내 보면 이쪽으로는 알갱이가 거의 없습니다. 그쵸? 뒤쪽으로는 거의 알갱이가 없어요. 이쪽에는 알갱이가 많고 이쪽에는 알갱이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만 봤을 때에는 육안으로는 확인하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큰 알갱이를 없애주는 역할 이렇게 비벼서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더 비벼줍니다.
올리면 딱 아구가 맞을 거예요. 이렇게 계단식인 곳에 싹 올리고요. 그 다음에 쌀가루를 부어줍니다. 쌀가루를 내릴 때는 손가락으로만 내리는 게 아니라 손바닥을 이용한다고 생각하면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넓게 넓게 손바닥을 이용해서 내려준다는 생각으로 내려주시면 되세요. 손바닥으로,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죠? 넓게 넓게 긁어서 이렇게 내려줍니다. 수분이 맞나 체크해보기 위해서는 전체적으로 한 번씩 홀홀홀홀 올려서 밑바닥부터 위에까지 저어준 다음에 한번 잡고, 그죠? 체에다가 위에 올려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깨끗하게 되고 아까처럼 이렇게 문지른다 해서 후루룩 떨어지는 게 아니고 약간 건더기 건더기 내려가는 느낌일 때 수분이 맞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한 번 더 체크해 볼게요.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잘 저어주고 잡은 다음에 항상 채 위에다가 해주셔야 돼요. 한 번 더 내리실 거 아니시면 똑똑 잘 끊어지는데 눌렀을 때 건더기 건더기로 툭툭 떨어진다면 물이 잘 맞은 겁니다. 자, 이렇게 쌀가루 물주기는 다 됐어요. 다 된 상황에서 저희가 콩을 지금 이렇게 놔뒀잖아요. 조금 밖으로 가는 애들은 깔끔하고 이쁜 아이들이 갈 수 있도록 네. 이렇게 두 개로 나뉘었습니다. 하나는 안으로 들어갈 아이들이고요. 하나는 저희가 바닥에다가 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톡톡톡톡 물기를 제거해 줘야 됩니다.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저희가 설기가 굉장히 질어진다거나 아니면은 더, 음, 물기가 더 많은 떡처럼 보여지게 나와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다가 아까 색깔 이쁜 아이들을 부어줍니다. 모양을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 이렇게 이쁘게 모양을 내도 상관은 없으세요. 보이시나요? 뭐 이렇게 꽃 모양을 만드신다고 하실 경우에는 뭐 그냥 다섯 개씩 이렇게 꽃 모양을 내시는 분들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별로 음, 굳이 그럴 필요를 못 느껴서 하지 않습니다. 콩이 이렇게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 우리가 쌀가루에다가 설탕을 넣어 볼 거예요. 설탕은 맨 마지막에 넣으셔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설기가 설탕을 넣고 찜기에 넣고 그 다음에 바로 따끈따끈한 물 위로 올라가려면 지금 이 물이 이렇게 쉬고 있으면 안 되겠죠? 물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끓기 시작할 때 저희가 설탕, 콩 집어 넣을게요. 콩, 설탕. 최대한 빠르게 저어줄게요. 항상 손가락은 이런 모양으로 저어주겠습니다. 나중에 여기를 평탄화 작업을 할 건데요. 이 콩들이 위쪽으로 올라오게 되면 스크래퍼를 할 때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콩들을 먼저 안에 넣을 건데요. 조금씩만 잡아서 가장자리부터 채울게요. 여기에는 지금 콩이 별로 없거든요. 보이세요? 이렇게 조금 없는 부분으로 만드셔서 주시면은 평탄화 작업할 때 조금 더 편안하세요. 누르면 안 되시고 긁어주셔야 돼요. 살살. 스크래퍼를 잡으실 때 완전 눕히시면 안 되고 약간 세워서 돌려주겠습니다. 평탄화가 완료가 되면요, 올려주고 다음에 찜기에 올린 상태로 이십 분간 기다려줍니다.